예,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먼저는 지난주에 장로님들께 드렸던 말씀 대전제를 여러분들 권사님들에게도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바울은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고 하는 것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했고, 저는 이것이 두 가지, 하나는 당위성, 두 번째는 현실성에 해당하는 말씀입니다. 당연히 주의 직분을 맡은 사람이라면 선한 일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그 직분을 받아야 됩니다. 딴 생각을 가지고 권사 직분을 맡았다면 출발부터가 잘못된 것입니다. 두 번째는 현실적으로 오늘날 교회에서 권사의 직분을 가지는 것이 수지타산으로 따지면은 손해입니다. 과거에는 어땠는지 모르겠고 과거도 뭐 만만치는 않았는데 요즘 현대인들에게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는 것도 어렵지만 교회 봉사를 한다라는 것이 현대인들의 생활 리듬에 맞지 않습니다. 직장도 다녀야 되고 이런저런 불편한 것이 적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오늘날 장로, 권사, 집사 어떤 직분을 받든지 그것이 나에게 인간적으로 유익할 거라고 생각하면 그건 계산을 잘못한 거예요. 손해볼 각오를 해야 하는 겁니다. 여기서 헷갈리면 안 됩니다. 어, 나 쉽지 않은데, 어려운데, 힘든데, 이거 하다가는 내가 손해인데, 그래서 권사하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권사님 옆에 있는 분들에게 이렇게 얘기해 보세요. 손해라서 더 귀합니다. 물론 이것은 인간적인 걸 얘기한 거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는 훨씬 더 큰 것이지만 인간적으로만 계산해서는 현실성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권사로 섬기시는 분들 이런저런 어려움들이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수고를 통해서 교회와 성도가 세워진다라는 걸 꼭 기억하시고 힘들고 어려운 것 때문에 실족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로 나눌 말씀은 디도서 이 장 삼 절 말씀인데, 맨 앞에 보면 늙은 여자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 표현 자체가 애매한 표현이 아닙니다. 이것은 단순히 나이가 많은 여성 지도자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신앙의 연륜이 있어서 경험과 영향력이 있는 그런 영적 지도자, 성숙한 지도자를 의미합니다. 영적으로 본이 되는 사람 혹은 본이 되어야 할 위치에 있는 사람을 늙은 여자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어떤 주석에서는 어떻게 표현했냐면은 어머니 같은 신앙인, 교회에서 말 한마디가 분위기를 바꾸는 사람, 그리고 저분처럼 살고 싶다라는 말을 듣는 사람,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아주 다가오면서도 참 감동이 있고 한편으로는 부담스러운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말씀은 권사님들께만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 장로님들, 집사님들, 저나 여러분 모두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먼저 권사에게 요청되는 조건이 뭐냐? 거룩한 행실입니다. 권사로 직임을 하기 위해서, 감당하기 위해서 요구되는 최우선 조건은 거룩한 행실이라고 바울이 권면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여성 지도자가 되려면 행실이 먼저 거룩해야만 하는데, 모르는 바도 아니고 부인할 생각도 없지만 막상 그렇게 행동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저같이 목사로서 이 내용으로 누군가에게 설교할 때는 야, 이거 정말 중요한 내용이야 하면서 강조하면서 설교할 수 있지만, 이 말씀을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생각하면 그냥 외면하고 싶어요. 지나가고 싶고 반복하고 싶지 않을 만큼 사실은 매우 어려운 요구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리는 것처럼 영적으로 본이 되는 사람, 어머니 같은 신앙인 닮고 싶은 지도자가 되려면 우리가 맨 먼저 거룩한 행실을 갖추어야 한다라는 이 부담스러운 말씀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행실이라는 단어는 태도, 생활 방식, 몸가짐을 의미하고, 여기서 거룩하다라는 단어는 이 성경 전체에서 여기에 유일하게 한 번 사용되었는데, 성전에 합당한, 어울리는 혹은 하나님께 드려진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금 쉽게 표현하면 그, 그 사람의 태도나 생활 방식이나 몸가짐이 예배와 어울리는 그런 사람을 볼 때 거룩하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그저 그냥 좀 착하고 점잖고 이 정도의 수준이 아니고 우리의 태도, 생활 방식, 몸가짐이 성전에 예배에 어울리고 그리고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와 같은 모습이어야 한다. 제가 이 말씀을 읽고 여러분들에게 설교하기 위해서 예화를 들려고 하니까 매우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간단한 질문으로 이 단락을 마무리합니다. 여러분의 태도와 생활 방식과 몸가짐은 성전 혹은 예배에 어울리십니까?
그것이 하나님을 높이는 예배와 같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하는 태도와 생활 방식과 몸가짐입니까? 이 질문 스스로 하면서 이 말씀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구체적으로 모함하지 말라 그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말의 중요성, 아니 말의 위험성에 대해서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말 조심하라는 건데 이 야고보는 그것이 얼마나 어려운 건지 말의 실수가 없으면 완벽한 사람이다. 완벽한 사람이다 라고까지 할 만큼 사실 저나 여러분이나 말의 실수를 다 하고, 하고 할 수밖에 없다. 그런 내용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오해하면 안 되는 것은 누구나 다 하는 실수니까 우리가 실수하는 것쯤은 대수롭지 않게 생각해도 된다. 내가 누군가에게 말에 실수를 했다면 그거 그럴 수 있지. 그것 때문에 뭔 상처를 받아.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 실수를 최대한 줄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쉽지 않죠. 예전에는 대문 앞에 뭐라고 붙여져 있었습니까? 개조심. 이제는 요즘은 개조심이라고 붙여놓은 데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말씀에 맞추어서 감동을 받은 분 계시면 여러분 집 앞에 말 조심이라고 붙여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말 조심이라는 단어는 대문에도 붙여놔야 되고 대문 안에도 붙여놔야 되고 안방에도 붙여놔야 되고 성경책에도 붙여놔야 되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말은 생각보다 훨씬 더 큰 영향을 끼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을 조심해야 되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콕 집어서 모함하지 말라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반복된 얘기인데 또 나왔습니다만은 여기서 이 단어는 디아볼로로스, 볼로스, 쉽게 말하면 마귀라는 단어에서 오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를 모함하거나 험담하거나 그것을 소문을 퍼뜨렸다면 나는 마귀의 일에 동조한 거예요. 저나 여러분이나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모였는데 이런저런 일을 하다 보니까 나도 크게 의식하지 못하던 사이에 내가 한 말이 마귀가 하고 싶은 일을 대신하는 꼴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더욱더 조심해야 될 것이 말을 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권사님 여러분, 말은 우리가 한 사람을 세울 수도 있고 실족시킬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은 내가 한 말 때문에 실족한 사람들이 이 교회 안에 적지 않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면서도 저도 그런 실수를 했을 것 같아 부끄럽고 두려운 것은 사실입니다만은, 그러나 우리가 이 말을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내 말 때문에 상처 입은 지체가 우리 교회 안에 있을 수가 있고, 그 사람이 차라리 교회를 떠나버렸다면 새로운 곳에서 정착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계속 함께 생활하고 있다면 그때를 생각할 때마다 그 상처가 생각나고 또 생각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내가 저지른 실수가 떠오른다면 사과하는 것이 최선이고, 혹시 떠오르지 않는다면 지금부터라도 반복적인 실수를 하지 말아야 돼요. 근데 여러분, 실수는 반복하기가 쉬울까요? 다양한 실수를 하게 될까요? 거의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게 됩니다. 내가 알든지 모르든지. 집에 가서는 크게 후회하지만 막상 상황이 되면 실수를 범하게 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권사님들, 여러분들의 수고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말 조심하고 모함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술의 종이 되지 말라. 많은 술의 종이 되지 말라. 포괄적으로 말하면은 정욕을 자제하라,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오늘 본문은 콕 집어서 많은 술의 종이 되지 말라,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제가 뭐 어떻게 뭐 생각하지 않고 그냥 해당되는 내용을 정했는데 지난주에도 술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죠? 그래서 술을 즐기지 말라, 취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좀 다르게 많은 술의 종이 되지 말라. 이 문장에서 주목할 단어가 두, 두 가지인데, 첫째는 많은이란 단어와 두 번째는 종이라는 단어예요. 여러분, 어느 게 더 중요할까? 많은 술을 먹지 말라가 더 중요해 보입니까? 종이 되지 말라가 더 중요해 보입니까? 제가 느끼기에는 많은 술보다 종이 되지 말라는 말이 더 중요해 보입니다. 만약에 양이 중요했다면 성경이 뭐라고 그랬겠어요? 맥주는 두 병까지는 괜찮고 소주는 한 병 이상은 절대로 먹지 말라. 그것은 범죄다. 이렇게 말했을 텐데 양은 구체적으로 얘기 안 한 거 보니까 양을 이야기하려고 한 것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아마 이 중에서 궁금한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많은 양이 도대체 몇 병까지, 몇 잔까지 괜찮은지 궁금하신 분들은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궁금하면 안 돼요.
어쨌든 핵심은 양이 아니고 노예가 되지 말라는 것인데, 쉽게 말하면 노예라는 것은 내가 내 마음대로 하면 노예가 아닌데 누군가의 이끌림을 받아 강요된다면 그것은 노예입니다. 제가 술 취해 본 적이 없으니까 잘 모르는데 주변에서 보면은 술 먹은 사람들은 자기가 분명히 일직선으로 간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가요? 갈지자로 이렇게 가죠. 그러니까 자기 뜻대로 가는 게 아니고 술이 가라는 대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전혀 모르는 누군가의 젊은 시절의 이야기입니다. 그분이 술을 좋아했대요. 그런데 어느 날도 술을 실컷 마시고, 제가 간접적으로 들은 얘기입니다. 실컷 마시고, 그분이 연세대학교를 다니는 분인데, 여러분 혹시 아십니까? 그 앞에 도로를? 연세대학교 앞이 제법 큰 도로이기 때문에 거기에 화단이 있는데 술을 한참 먹고 화단에서 주무신 거예요. 아침에 눈을 떠보니까 새벽부터 아침부터 많은 학생들이 왔다 갔다 차들이 엄청나게 다니는 곳이잖아요. 연세대학교 앞에. 잠이 깼는데 일어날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분은 어제 저녁에 술 먹기 전에 오늘은 술 먹고 화단에서 자야지 생각했을까요? 아니요. 술이 그분을 화단에 눕히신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술 자체가 나쁘다라고 말하기는 간단치 않습니다만은 우리가 조금 강하게 혹은 약하게 술에 영향을 받고 살아간다면 그 사람은 지도자로서의 자격은 부족한 것 아닌가, 우리는 한번 돌아봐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는 선한 것을 가르치는 자가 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지도자는 장로, 권사, 안수집사 어떤 직분을 가졌든지 가르치는 자입니다. 교회 학교 교사는 좁은 의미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교사라면 모든 사람들은 넓은 의미에서 다 교사예요. 특히 직분자들은 나는 교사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우리 교회만 하더라도 많은 권사님들이 후배 권사님들을 가르치셨어요. 제가 직접 듣기도 하고 살펴보면은 선배 권사님들 중에 이런저런 훌륭한 모습을 가지고 있었던 그 모습이 후배들에게 전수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은 참으로 중요한 거예요.
말로 수업하듯이 교재를 가지고 가르치는 것도 사실은 중요한 일인데, 우리 권사님들처럼 교사는 아니고 혹은 사람들을 모아놓고 가르치는 역할을 하지 않았지만 선한 영향력을 끼친 교사의 역할을 감당한 분들이 우리 교회 안에도 제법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매우 매우 중요한 거예요. 제가 알고 있는 아주 유명한 교수님이 있습니다. 우리 교계에서 아주 유명한 교수님인데 그분이 주인공이 아니고 그분이 아주 존경하는 스승의 스승이에요. 근데 그분이 얼마나 참 어, 대단했냐. 그것을 그분이 이제 마치 전설처럼 얘기하시는데, 같이 유학을 하는 중에 수업 시간이나 설교 시간에 들어서 감동을 받은 것이 아니고 저녁 먹고 기숙사에서 편하게 앉아서 얘기를 나누는데 그때 나누는 얘기가 너무 감동적이어서 집에 와서 다 썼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편하게 차 마시면서 나누는 대화가 감동적이었고 그것을 잊어버리기가 싫어가지고 다 적어놨다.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분이 강의실에도서도 강의하고 강단에서 설교하는 분이긴 하지만 사실은 적지 않은 가르침을 일상에서 보여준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를 비롯한 적지 않은 사람들의 아쉽고 부끄러운 모습은 예배 드릴 때 본당에서의 모습은 그럴듯한데 심지어는 이 본당 문 앞을 나서자마자 로비에서 혹은 주일 예배를 잘 드리고 난 다음에 식당 가서 밥 먹으면서 하는 말이 우리의 은혜를 다 깨트려 볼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예배 드릴 때는 마치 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께 다 드린 그것을 내 이웃을 위하여 다 드릴 것처럼 예배를 드리고는 바로 나서자마자 혹은 식당에서 혹은 예배를 드리고 집에 가는 길에서 만난 사람들에게 함부로 말하고 행동해 버린다면 우리 예배가 우스워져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알게 모르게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데 선한 것을 가르치는 권사, 선한 것을 몸으로 보여주는 모델과 같은 그런 권사가 된다면 그분들이야말로 교회와 성도를 세우는 귀한 직분자가 될 것입니다. 교회에 없어서는 안 되는, 절대로 안 되는 분이 있다면 아마 그분들은 권사님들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권사님, 선한 것을 가르칠 뿐만 아니라 모범을 보이셔서 어렵고 힘든 때에 교회를 더욱더 굳건히 세우고 방황하고 또 고심하는 우리 주변의 후배들에게 신앙의 본을 보임으로, 보임으로 그들을 잘 이끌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권사는 이와 같이 행실이 거룩하며 모함하지 말며 많은 술의 종이 되지 아니하며 선한 것을 가르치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